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륜입니다. 일단 우선 제가 유튜브를 한 이 주 정도 쉬게 되었는데요. 음, 일단 쉬었다기보다는 일단 잠수죠. 쉬었으면 영상을 올렸을 텐데 올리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일부러 한 잠수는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잠수였기 때문에 좀 그런 거에 대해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폰이 고장나서 어쩔 수 없이 좀 고치지 못하게 되었는데 일주일 안에는 고칠 수 있겠죠. 그쵸? 그럴 수는 있는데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좀 못 고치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그런 사연은 일단 제가 나중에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메모리가 기존에 있던 메모리가 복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에 이거 있던 영상들과 사진들을 모두 복구를 못 시킨대요. 앱 같은 것도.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 이러면은 안 된다. 왜냐, 쟤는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유튜버인데 그거를 못하면 저는 완전 이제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한 그분이 구십 퍼센트 정도로 절대 못 고친다고 하셨거든요. 메모리를 절대 복구를 못 시킨대요. 그래서 정말 마음이 갑갑하고 정말 철렁했는데, 아, 운이 좋게도 폰이 고쳐지게 되었습니다. 아니, 메모리가 고쳐졌다 해야죠. 네, 메모리가 고쳐졌어요. 그런데 스틱파이터 메모리만 고쳐지지가 않았어요. 애초에 스틱파이터 앱을 못 깔아요. 네. 왜 그렇게 됐냐? 스틱파이터 제작자가 시즌투를 만들려고 완전 앱을 내려버렸대요. 그러니까 완전 스토어에서 정식으로, 정식으로 나온 앱을 완전 내려버린 거죠. 시즌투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아예 못 깔게 된 상태여서 난 이제 더 이상 뭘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야 하냐 생각을 하던 중 편집자인 타르님께서 저에게 링크를 주셨어요. 신버인 스틱파이터를. 그래서 와, 정말 구원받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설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스틱파이터의 커스텀과 영상들이 모두 사라졌다는 거죠. 와, 저는 그때 진짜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해봤는데 저 혼자서 영상을 만들어봤자 좋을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주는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뭔 생각을 해봤냐, 구독자들의 단톡방을 만들어서 저와 같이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제 영상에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주는 시간도 빨리 단시간 안에 보여줄 수 있게 되고, 저도 시간이 어느 정도 남아서 더 많은 스토리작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여러분들에게도 저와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나 저와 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에 있는 댓글에 가셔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의 단톡방이 나옵니다. 거기에 가셔서 저희 멤버들과 저와 함께 만나서 함께 일해봅시다. 일단 실력이 있어야 올 수 있고요. 내가 실력이 되고 난 가능하다 하시면 오시면 됩니다. 오시면 저희가 일단 심사를 보고 영상을 저에게 주시면 저희가 그 영상을 보고 통과를 시키면 그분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안 된 분들은 이제 퇴장이 되실 겁니다. 아, 그럼 이제 아셨죠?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저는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빨리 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화이팅!